네, 안녕하세요. 김여진입니다. 네, 저는 어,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습니다. 네, 트위터를 통해서 지금 현재 오늘로 백육십일 일째 맞나요? 고공농성을 하고 계신 김지수님을 처음 알았습니다. 아, 그리고 그분에게 반했습니다. 제가 만난 어떤 사람보다도 어, 뛰어난 유머 감각을 갖고 계시고요. 어, 정말 매력이 있는 사람이어서 저는 트위터에서 그 사람과 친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을 보고 싶었습니다. 또 그 사람이 걱정됐습니다. 아마 희망버스를 타고 갔던 많은 분들이 그런 마음이었을 겁니다. 한 사람이 백육십 일 동안 어, 고공에 매달려 있었는데 그걸 누군가는 가서 들여다보고 이야기를 나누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분은 자기 스스로 문을 부시고 올라갔습니다. 스스로는 내려오실 수가 없습니다. 정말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저는 그날 그분한테 가서 조르고 싶었습니다. 그만 내려오시라고. 만약에 그분에게 어떤 일이 생긴다면 저 역시 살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죽어간 세 사람의 동지와 지금 해고를 당하고 있는 그분들, 그 동료들을 때문에 아흔아홉 번 쓰러지더라도 무릎을 꿇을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저는요, 저는 그분을 위해서 무릎 꿇을 수 있습니다. 조남호 회장님께 아흔아홉 번 아니라 구백구십 번이라도 구천구백 번이라도 무릎 꿇을 수 있습니다. 부탁합니다. 제발 그 사람 다치지 않고 내려올 수 있도록 대화해 주십시오. 저는 그 말을 하고 싶었습니다. 그날 아침 용역들이 거기에 있는 조합원들을 방패로 찍고 때리는 사진을 보았습니다. 누군가는 가서 말려야 하지 않습니까? 저는 정말로 조남호 회장님이 거기 오시길 바랬습니다. 와서 사람들 때리지 말라고, 우리 회사를 같이 만든 같은 회사의 주인이라고, 그들이 이 회사를 만든 거라고 말해주시길 바랬습니다. 더 이상 아무도 때리지 말고 누구도 다치지 않길 바랍니다. 김지수님이 무사히 내려오시길 정말 간절히 바랍니다. 조남호 회장님, 저는 정말 당신 앞에 몇백 번, 몇천 번이라도 무릎 꿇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제발, 제발 대화해 주십시오. 제가 할 수 있는 말은, 하고 싶은 말은 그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도 제발 관심을 가져주세요. 한 사람이 고공에 백육십 일을 혼자 있습니다. 어떻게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평생을 노동자로 살아오신 분입니다. 열여섯 살 버스 안내양부터 시작해서 안 했던 노동이 없는 사람입니다. 왜 그런지, 무엇 때문에 그러고 있는지 제발 관심을 가져주세요. 정치하시는 분들, 대통령 각하 부탁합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저희가 할 수 있는 일은 다 할 겁니다. 저에게 법적 조치가 내려진다면 달리 받겠습니다. 법을 어겼으니까요. 하지만 저는 그 사람 만나러 가는 걸 그만둘 수는 없습니다. 그 사람이, 그 사람이 정말 무슨 일이 생긴다면 저도, 그리고 그 사람을 지금 바라보고 있는 수많은 트위터리아, 트위터러들도 더 이상 제대로 인생을 살아갈 수 없을 겁니다. 그건 너무나 큰 상처입니다. 제발 막아주시기 바랍니다.